저는 지금 병원에 가고 있습니다. 오늘은 원래 산전 마사지가 예약이 있는 날인데 제가 이틀 전부터 배가 살짝 많이 아팠어요. 그래서 가진통인 것 같아서 진료도 받을 건 병원으로 가고 있어요. 근데 당일이어서 예약은 못하고 무한정 대기를 해야 된대요. 그리고 뒤에 지금 사랑이 카시트까지 있어요. 병원으로 가볼게요. 진통 엄청. 진통 온 것 같아? 병원 도착했어요. 저희 산모수첩이랍니다. 지금 병원이 점심시간이어서 저는 우선은 산전 마사지 예약해놓은 거 받으러 여기 가꿈 뷰티라는 데로 가고 있어요. 그래서 여기 산후조리원에 마사지가 예약이 같이 되어 있거든요. 산전 한 번이랑 산후 마사지 3번인가? 그래서 지금 받으러 가고 있어요. 갔다가 진료를 해볼 거예요. 드디어 산전 마사지 얼마나 시원할지 기대돼요. 극락이었으면 좋겠습니다. 마사지 다 받았어요. 코 골고 잤어. 너무 좋았습니다. 지금은 또 진통이 멈춘 상태예요. 살만해요. 아까 진짜 죽을 뻔했어요, 진짜. 완전 모든 <laughs> 장기와 내 배가 다 아래로 빠지는 느낌? 해서 지금은 공기놀이를 사러 문방구에 가고 있어요. 너무 춥네요. 그래서 원래 저녁 돼지갈비 먹고 싶었는데 배 아파서 일단 집으로 왔어요. 그래서 정육점도 왔습니다. 대박. 이거 만들기 대박, 오빠. 나는 분리수거하러 갑니다. 분리수거를 하고 지금은 백색 소음기 당근을 하러 가고 있어요. 그래서 육아템에서 당근템인 줄 그게 있던데 리스트가 백색 소음기가 있어서 가는데 지금 밖에 눈 왔었어요. 바닥에 이렇게 눈이 있거든요. 근데 또 양말 안 신고 나와서 발가락에 지금 눈이 다 들어갔어. 너무 춥네요. 그래서 지금은 보아르 백색 소음기를 당근하러 가고 있습니다. 얘 충전 이거 해야 될걸? 이거. 와! <laughs> 지금은 레슨을 하러 가는 게 아니라 스트레칭 하러 가요. 지금은 센터에 가고 있어요. 그래서 가서 운동 좀 하려고요. 그리고 오늘은 손톱을 제거할 거예요. 제가 어제부터 너무 먹고 싶었던 딸기 딜라이트 요거트예요. 선생님이랑 먹으려고 2개 샀어요. 주차를 했습니다. 앞머리가 완전 대박 거지존인데? 왜 이래? 저희 사랑 딸기. 제 배 보세요. 이게 무슨 일이야. 대박 사건.
지하 1층입니다. 밀어낸다는 느낌 얘기해주세요. 자, 우리 오른다리를 미리 눌러주시고, 자, 이제 아랫배 납작하게 끌어올렸어요. 그럼 우리 팔 체중이 셋, 후, 넷, 후, 엉덩이 올리면서 다섯, 후, 여섯, 후, 일곱, 무릎 모이지 않아요? 여덟, 후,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천천히 쉬면. 자, 우리 여기서 갈비뼈를 위로 끌어올려주시고 손끝은 창문에 쭉 5초, 4초, 3초, 5. 자, 우리 한번 허리를 길게 세워주시고 세워주시고 그대로 내쉬면서 후, 네, 지금 좋아요. 고개 들면서 체어에 앉아주실 건데.
간단하게 센터에서 몸을 풀고 지금 손톱 제거를 하러 갑니다. 같은 층에 있어서 가보려고요. 제가 원래 다니던 샵이 있는데 예약이 꽉 차서 어차피 제거만 할 거여서 그냥 아무데나 가고 있습니다.
왔는데 문이 닫혀 있어요. 저 일찍 온 것도 아닌데. 손톱 제거를 했어요. 진짜 한 몇 년 동안 젤을 신 적이 없는데 처음 이렇게 뗐습니다. 아니 그리고 이거 드릴로 안 쓰시고 그냥 이렇게 하는 걸로 했는데 이게 두껍다 보니까 막 엄청 뜯으시는 거예요. 그래서 진짜 너무 아팠어. 나는 네일을 하면서 아프다는 느낌을 한 번도 받아본 적이 없는데 진짜 너무 아파가지고 제가 또 아픈 거 잘 참는데 진짜 아프다 했어요. 그래서 저 아까 손톱 다 뿌개지는 줄 알았어. 그래서 여튼 결론은 잘 끝냈습니다. 그리고 이제 제가 가보고 싶었던 케이크집이 있었어요. 그래서 여기 가게 센터에서랑 저희 본집에선 가까운데 제가 이사간 집에선 먼 거예요. 그래가지고 갈 엄두가 안 났었는데 드디어 오늘 가보려고요. 그래서 이름은 야미 케이크인데 거기가 맛있대요. 엄마랑 동생은 막 엄청 맛있다고 해가지고 저도 먹어보고 싶어서 가서 케이크 사려고요. 그래서 좀 많이 사려고요. 근데 손톱이 없으니까 너무 어색해요. 근데 이제 사랑이 만날 건 어쩔 수가 없어. 바로 저기예요. 야미 케이크. 샀어요. 너무 기대돼요. 맛있을 것 같아. 소금빵 진짜 맛있어 보이던데. 엄마 거 케이크 산 거 엄마 주려고 본집에 왔어요. 이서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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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서, 이서.
내가 이소 보고 준 거야. 아이고야. 옳지. 누워, 얼른.
저는 지금 벽돌을 고르러 인천에 가고 있어요. 인천에 가서 오빠 카페에 넣을 벽돌을 고르려고요. 그리고 이상하게 빈속이면 속이 막 울렁거리고 막 토할 것 같고 그래서 지금 바나나 우유, 커피, 이삭 토스트 이렇게나 먹었는데 왜 그러죠? 제가 원래 임신하면서 입덧이 한 번도 없었는데 갑자기 그래요. 근데 갑자기 아니야. 근데 임신 초반에도 빈속이면 막 토할 것 같고 속 울렁거리고 그랬어. 근데 원래 공복에 굉장히 잘 있는 편인데 사랑이가 공복을 싫어하나 봐요.
수량이
그쪽, 예, 저런.
창이 이렇게 라운드로 돼 있으니까 너무 이쁘다. 저는 오늘 유자민트티를 마실 거예요. 엄청 상콤한 맛이에요. 그리고 배가 너무 커져서 고관절 눌려요. 그래서 좀 그렇지만 이렇게 짝벌을 하고 있어야 편해요. 안 그러면은 여기가 숨이 잘 안 쉬어져. 사랑의 옷을 샀어요.
언제 입는 언제 입는 거야? 이거 신생아 때 입는 거 아니잖아.
신생아 때 입는 거야?
왜 이렇게 커 근데?
어?
안 나갈 거지 여보?
어.
왜 이렇게 커 근데?
귀엽죠? 몰라.
미쳤어.
너무 귀여워.
뭐, 그 성인 옷이랑 이건 좀 큰데? 아, 싸는 거구나.
이거는
싸서 이렇게 가지고.
안에 쏙 넣어가지고. 가방 같지 않아?
음.
오빠, 나 부엌불 좀 켜줘. 이거 너무 귀엽다. 이거랑 이거.
아, 그거는 그냥 넣는 도중.
티셔츠, 오호, 티셔츠. 여름에 입힐 bodysuit.
그러니까 나중에 만기 되면은 그러면 만기 보험에 4천이 플러스 돼서 나온다.
티셔츠.
어.
에이. 아침에 제가 먹는 약이에요. 하고 철분제. 계란을 먹을 거예요. 노른자는 띵동이 줄 거라서 이렇게 빼요. 하고 저는 이 안에다가 케첩을 이렇게. 자, 먹으십시오. 지금은 운동을 하러 센터에 가고 있어요. 오늘부터 너무 춥대요. 그래서 지금도 추워요. 지금 오면서 식빵에 딸기잼을 벌써 하나 발라 먹었어요. 이건 동생 주려고요. 그리고 오늘은 점심을 쌀국수를 먹는 날이에요. 제가 진짜 쌀국수 너무 먹고 싶거든요. 그래서 약간 리얼 베트남 쌀국수의 그 냄새와 고수와 스리라차 그거를 너무 먹고 싶은 거여서 오늘 먹을 거예요.
주시고 들이마시면서 접어들어요. 살짝 놓아주시고 마지막 열. 힘 좋아요. 홀 어깨 열어주시고 둘, 셋, 들어.
마시고 둘, 셋, 호흡 잡아주시고 엉덩이 어깨 그대로 천천히 한 번 더 던지시고 안아주시고 코는 직접 보는 거예요. 들이마시고 던지셔. 여덟, 이렇게 한번 둥그렇게 펴내주세요.
군것질 하면 안 되는데.
그대로 엉덩이 쪽으로 호흡을 내쉬고 팔꿈치 다섯, 그대로 앞으로 나가면서 관절과 팔꿈치.
맛있어.
내가 DVD 한 대는 나도 재밌어.
저는 밥을 먹고 집에 왔습니다. 센터에서 사랑이 선물을 2개나 받았어요. 두루룬. 그래서 이제 빨래를 할 건데 이것도 받았어요. 귀엽죠? 이 나무 그림이 너무 귀여워. 이거랑 너무 귀여운 양말. 딸랑이 있는 것 같은데? 이거는 좀 여름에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아닌가? 지금 입히는 건가? 약간 시원한 거? 그래서 이거. 저는 이제 또 빨래를 해야 돼요. 근데 양말 너무 자그마쳐. 귀여워. 빨리 태어났으면 좋겠어. 보고 싶어, 빨리. 이거를 빨려고 합니다. 이거 동생이 선물해준 아기사랑 세탁기예요. 해서 요렇게 아기 전용 세탁기가 또 따로 있더라고요. 이걸 선물해줬어 또. 해서 여기다가 빨래를 하려고요. 그리고 세제는 지금 이거 쓰고 있거든요. 근데 이것도 선물 받았어. 이것도 회원님이 <laughs> 이거랑 그 설거지 하는 걸 같이 선물해 주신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같이 쓰고 있어요, 지금. 해서 빨래를 열심히 해볼게요. 지금은 빨래를 돌려놓고 쉬고 있어요. 너무 힘드네요. 아니 진짜 뭘 안 해도 체력이 금방 소진되고 배가 무거워서 많이 움직이기도 힘들어요. 그리고 많이 뭘 안 해도 숨차. 근데 지금 또 밥까지 먹어서 혈당 스파이크가 와가지고 살짝 졸려요. 이렇게 막 말하면은 막 숨이 막 차요. 막 뛴 것처럼. 그게 너무 싫어. 그래서 빨래가 될 때까지 저는 좀 쉬겠습니다.